우! 다 같이 리!
니콜리치.
다 같이 랄랄라랄라 One more time 리콜리 치치 호!
니콜리 치치.
다 같이 랄랄라랄라
서브 김지한.
가자! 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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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 에이스 오 와우!
박희 성공.
이상현 선수 파이팅 박수!
서브 김지한.
다 같이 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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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소리로 서브 에이스
지한.
오 와우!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자, 경기장 분위기가 들썩들썩 거려야죠. 실점을 하든 득점을 하든 경기장 들썩거리게 받는다. 우, 리,
알리.
우리 하드 알리 라랄라 날아올라 알리 라랄라 우리 카드 알리 라랄라
서브 이상현.
짝짝짜자자 이상현 이상현 오 우, 리 김지한 카드의 김치 뭐라고요? 승리 위해 목소리 파이팅이 없어요. 서울 우리 카드의 김지한 승리 위해
서브 이상현.
우리 카드 소리 질러! 서브 오. 박수 박수 박수. 우리 카드 다 같이 우리 카드 우리 카드.
우, 리, 우, 리.
자, 비디오 판독이 있겠습니다.
우리카드팀에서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전광판으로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판독 결과 노터치로 확인되었습니다.
와우!
우리카드 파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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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태준 선수의 서브. 오, 씩씩하게 잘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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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침없이 우리 이럴 때 더 크게, 거침없이 우리 박수 치면서 거침없이 짝짝 더 크게 거침없이 우리 카드 한번 화이팅! 우리 카드 파이팅! 받을 때 우 큰 소리로 합니다.
아웃입니다.
와우! 신난다! 싸! 뭐라고요? 자, 분위기를 끌으세요. 싸!
서브 알리,
빰빰빰빠밤 서브 에이스 알리! 와우! 잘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빠밤 리듬에 맞춰 서울, 리듬에 맞춰 서울. 오늘의 승리는, 자, 다시 한번 장충이도 우리 카드 한번 화이팅! 우리 카드 받는다.
서브 방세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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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박자가 힘들어. 좋아, 좋아, 좋아.
서브 박준형,
자, 박준영 한번 화이팅! 박준영 화이팅! 오, 와! 실점을 하더라도 즐겁게, 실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즐겁게 분위기를 이끌어주세요. 서울 오늘의 승리는 서울 우리. 자, 집중하시고요. 받을 때 우 받는다.
자, 잘하고 있어요. 박수. 리듬에 맞춰서. 네. 자, 우리 카드 한번 화이팅. 우리 카드 파이팅.
잡았다고? 한태준?
우, 다 같이 리 니콜리치.
니콜리치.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우리 카드의 시그니처 응원 타임. 여러분들께서 우리 카드의 승리를 위해 응원의 목소리를 내주세요. 육성으로 합니다. 여러분들 목소리 올려주세요. 자, 박수 머리로. 우리 카드의 승리를 위해 모두 함께 소리 높여. 우리 카드의 뭐라고요? 박수를 빨리. 우리 카드의 오오오오 우리 카드의. 자, Z자 모양으로 시작. 모두 함께 소리 높여. 다 같이 짝짝짝짝짝 거침없이 우리, 거침없이 우리, 거침없이 파이팅!
서브 니콜리치.
1, 2, 3, 4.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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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 에이스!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호! 우리 카드! 호! 우리 카드! 자, 다시 한번 목소리 모아봅시다. 우리
김지한.
와우!